맥라렌이 고성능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한 브랜드 최초의 컨버터블 아투라 스파이더를 공개했습니다. 신형 아투라 스파이더는 이전 대비 출력과 성능, 운전자의 주행 몰입도를 끌어올렸을 뿐 아니라 하이브리드 슈퍼카에서만 느낄 수 있는 open-top driving 묘미까지 더해져 이전과 전혀 다른 차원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전기 모드로 출발할 경우 마치 스텔스기처럼 조용히 작동하는 아투라 스파이더의 매력은 조용히 주변 풍광을 감상하며 open airing을 만끽할 때 극대화됩니다. 초경량 엔지니어링 철학과 공기역학을 위한 고도의 기술력이 구현된 점도 핵심 요소입니다. 우선 아투라 스파이더는 3.0L V6 twin turbo 엔진에 95마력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탑재해 최고 출력 700마력을 발휘합니다. 이는 기존 쿠페 대비 20마력 강력해진 것으로 최대 토크 73.40 kgfm, 톤당 출력비가 480마력입니다. EV 순수 주행 능력도 향상됐습니다. 총 5개의 리튬이온 배터리 팩의 용량은 7.4kWh이며 최대 33km로 배기가스 배출 없이 이전 대비 더 멀리 달릴 수 있습니다. 아투라 스파이더의 강력한 힘은 V6 엔진에 더해진 초소형축 플럭스 E모터로 보완됩니다. 이 모터는 95마력, 22.95kgfm의 힘을 자랑하며 이 성능은 맥라렌의 레전드로 회자되는 P1 하이브리드 하이퍼카보다 33% 더 높은 킬로그램당 출력 밀도를 자랑합니다. 이 모터가 제공하는 즉각적인 토크 전달과 twin turbo V6 엔진의 605마력의 강력한 앙상블 덕에 기어에 상관없이 날카로운 스로틀 반응을 선보입니다. 가속력은 정지 상태에서 100km/시간까지 3.0초, 200km/시간 8.4초, 300km/시간 21.6초 만에 주파하며 최고 속도는 330km/시간입니다. 추가 출력은 4000rpm부터 엔진 회전 한계 8500rpm 영역에서 집중적으로 발휘되기 시작해 뚜렷한 크레센도 성능을 과시하는 것도 아투라 스파이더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맥라렌은 아투라 스파이더 신형 개발에 있어서도 초경량 구현에 심혈을 기울였는데요. 이를 위해 다양한 부문에서 무게를 감량했습니다. 그 결과 아투라 스파이더의 건조 중량은 1457kg에 불과하고 공차 중량은 1560kg인데 이는 기존의 쿠페보다 불과 62kg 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것은 동급 컨버터블 중 가장 가벼운 무게로 최대 83kg 경량화 이점을 선사합니다. 경량화의 비밀은 하이브리드 구성품 무게에도 있습니다. 스파이더의 배터리 팩 무게는 88kg, 전기 모터는 15.4kg으로 전체 무게가 130kg에 불과합니다. 운전의 즐거움을 배가시키는 요소로 특별히 설계한 8단 변속기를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 모터를 통합하고도 콤팩트한 디자인의 변속기는 성능도 높아졌습니다. 병렬 클러치 대신 중첩 클러치를 적용해 기어 클러스터 길이를 오히려 40mm 줄였고 변속기 calibration도 수정했습니다.
8단 근접 비율 변속기에 새로운 pre-fill 기능을 추가해 변속 속도를 25% 높였고 그 덕에 더 빠른 기어 변속이 가능합니다. 공기역학을 중요시하는 맥라렌의 정교한 디테일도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아투라 스파이더의 접이식 hardtop은 완전히 닫히고 열리는데 불과 11초가 소요되는데 루프가 접힐 때 실내 공기 진동 감소를 위해 윈드스크린 가장자리에 미세한 돌출부를 추가했습니다. 또한 버튼 하나로 올리거나 내릴 수 있는 별도의 뒤편 유리는 지붕을 내린 상태에서는 실내 공기 흐름 최적화 효과를, 지붕을 올렸을 때는 배기음을 실내로 유입시켜 역동적 드라이빙 감성을 제공합니다. 엔진 사운드 역시 개선했습니다. 공명기를 튜닝하고 테일파이프를 상향 원뿔형으로 변경한 밸브 배기 시스템을 통해 엔진 회전 중역대 이상에서 배출되는 사운드를 정교하게 다듬어 더 깨끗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더불어 댐퍼 밸브를 수정해 반응성을 높였고 댐핑 및 핸들링 반응 속도를 최대 90%까지 끌어올림으로써 운전자의 노면 변화에 대한 반응성을 향상시켰습니다. 운전자 중심의 실내 디자인도 돋보이는데요. 스티어링 휠에는 휠과 함께 따라 움직이는 paddle shift 외에 버튼이 없고 핸들링 및 powertrain 모드를 선택할 수 있는 컨트롤이 통합되어 있어 스티어링 휠에서 손을 떼지 않고도 언제든 쉽고 신속하게 원하는 주행 모드로 전환 가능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에는 주행에 불필요한 콘텐츠를 숨길 수 있는 스텔스 모드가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가 오직 운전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번에 선보인 2025년형 아투라는 스파이더 이외 쿠페 버전도 있습니다. 현재 아투라 스파이더는 올해 국내 판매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